식품 매장에서 발생한 1000개의 transaction을 분석한 결과 빵 화살표 우유라는 연관 규칙의 지지도가 20%, 신뢰도는 50%로 밝혀졌다. 항목 빵을 포함한 transaction의 수와 항목 빵과 우유를 모두 포함한 transaction의 수는? 정답 1번. 전체 transaction 수가 1000이고 지지도는 20%, 신뢰도는 50%이고 연관 규칙은 빵 화살표 우유야. 지지도는 빵과 우유를 모두 포함한 transaction 수 나누기 전체 transaction 수야. 1000분의 X가 20%라면 X는 200건이야. 즉 빵과 우유를 모두 포함한 transaction의 수는 200건이야. 신뢰도는 빵과 우유를 모두 포함한 transaction 수 나누기 빵을 포함한 transaction 수야. Y분의 200이 50%가 되려면 Y는 400건이야. 즉 빵을 포함한 transaction의 수는 400건이야.